네, 우리 복자 야고보 알베리오네 신부님의 성체조배 기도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체조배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온 존재가 만나는 순간입니다. 창조주이신 주님과 피조물인 우리가 만나는 때입니다. 제자가 스승 곁에 있는 때이고 병자가 의사를 만나는 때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모든 것인 분께 모든 것을 거저 얻는 때입니다. 목마른 사람이 메마르지 않는 샘에서 목을 축이는 때입니다. 시각장애인이 빛이신 분을 만나는 순간입니다. 친구가 참된 벗이신 분을 찾아가는 때입니다. 길 잃은 양이 착한 목자를 만나는 순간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지혜를 찾아 얻는 때입니다. 고통당하는 사람이 위로자를 만나는 순간입니다. 신부가 영혼의 신랑을 찾는 때입니다. 젊은이가 삶의 방향을 찾는 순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안녕하세요. 네, 사랑하는 그대에게 책 읽어주는 요한 레오나르디 신부입니다. 네, 오늘은 준주성범 제4장 슬기롭게 행동함 제2항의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항의 내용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조급히 굴지 않고 자기의 주장만을 고집하여 내세우지 않는 것은 큰 지혜다. 다른 이의 말을 분별 없이 믿지 않고 들은 말이나 자기가 믿는 것을 즉시 다른 사람에게 옮기지 않는 것도 큰 지혜다. 지혜롭고 또 양심이 바른 사람에게 가서 가르침을 청하여라. 너의 생각을 고집하기보다는 너보다 더 훌륭한 사람에게 가서 배우도록 힘써라. 착하게 살아야 하느님의 뜻에 맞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며 좋은 경험을 많이 하게 될 것이다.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낮추어 생각할수록 또 하느님께 더 잘 순종할수록 모든 일에서 지혜로워질 것이며 평화롭게 살 것이다.
네, 우리 일상의 자리에서 제4장 슬기롭게 행동함 이 부분 너무나도 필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이 많이 와닿게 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조급히 굴지 않고 자기의 주장만을 고집하여 내세우지 않는 것은 큰 지혜다. 그래서 늘 경청하는 삶을 살도록 이 준주성범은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분별 없이 믿지 않는 삶을 살라는 그 가르침에서 이 역시도 우리가 경솔해질 수 있는 위험에 있다라는 것을 한번 떠올려 보게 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되 그 말을 바로 옮기지 않는다는 것. 우리 생활에 있어서 정말 너무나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우리는요, 숙고를 제대로 하지 않고 상대방을 또 평가하고 나의 말만을 고집스럽게 내어놓을 때가 많습니다. 듣기 전에 이미 내가 할 말, 내가 정한 답을 정해놓고 있을 때가 생각보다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함께 하지만 그 대화 속에서 이미 우리는 경청을 포기하고 나의 말을 또 고집스럽게 내어놓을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슬기롭게 행동함이라는 이 제4장의 내용 안에서는 우리가 마음을 더 여유롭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끌어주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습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열린 마음으로 대해주셨죠. 우리가 성체조배를 하면서 평화로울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바로 예수님의 그 여유로운 마음을 닮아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분의 모습을 바라보면 조급함과 자신만의 고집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바보가 되시고 다 들으시면서도 분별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죠. 세상 속에서 살다 보면 조급하고 자신의 주장만을 내세우는 경솔한 사람들로 인해서 가끔은 상처받을 때가 많은 듯 합니다. 그럴 때 오늘의 가르침을 되새기면서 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되새기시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조급하고 자신의 주장만을 내세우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마무리하며 바치는 저녁 기도 시간에 성찰을 하면서 나의 생각과 말과 행위를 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찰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슬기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슬기로운 신앙인이 되어주시기를 바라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시간, 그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